예, 저희 마자르 세빗 회계법인은 프랑스에 본사를 두고 있는 글로벌 accounting firm으로서 전 세계적으로 95개국 이상 그리고 47,000명 이상의 전문가들이 다양한 글로벌 고객사를 위해서 감사, 세무, 회계, 그리고 급여 아웃소싱 이런 업무를 support 해주고 있는 글로벌 accounting firm입니다. 귀속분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1년 귀속분은 1,500명, 그리고 약 한 40개의 고객사를 위해서 NAHAGO를 이용해서 연말정산을 진행했었고요. 2022년 귀속분 연말정산 같은 경우는 1,900명 정도에서 마찬가지로 한 40, 50개 고객사에 대해서 NAHAGO로 연말정산을 진행했습니다. 2023년은 연말정산 2,100명 약간 넘게 NAHAGO로 진행하게 될 것 같고요. 비즈니스 자체가 굉장히 확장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고객사들이 이렇게 좀 몰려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2024년, 2025년에는 조만간 3,000명 넘게 NAHAGO를 통해서 연말정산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NAHAGO를 사용하게 된 계기는 저희 고객사의 요청이었습니다. 고객사가 이제 하나의 고객사가 이제 여러 개의 법인 사업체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인원수가 이제 900명이 넘는 고객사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들의 명확한 요구사항이 이메일을 통해서 연말정산 자료를 수집하거나 연말정산을 진행하지 말 것, 그리고 데이터 보안 인증이 있는 업체를 통해서 자기들 급여 및 연말정산을 처리할 것, 그 두 가지 요구사항이 있었거든요. 실제로 한 고객사 같은 경우는 엄청 만족한 고객사도 있었습니다. 그 headcount가 한 120명 정도 했었는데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일단 이제 NAHAGO의 최고 장점이라고 하면 그 대량 연말정산을 할 수 있다는 거겠죠. 근데 그 인사부서에서는 굉장히 workload가 많잖아요. 이렇게 그 근로자들 hard copy를 받아가지고 한 군데다가 모아 놓는다는 것도 risky하고, 예를 들면 또 공장 같은 경우는 근로자들이 3교대 하는 근로자들도 있고, 서류 취합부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또 그 서류들을 뭐 인사부 어디 특정 이렇게 놔둔다는 것도 굉장히 risky한 일이고, 근데 그런 일을 피하게 돼서 아마 그 부분에서 되게 만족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본인들도 일이 줄어들었으니까 그 부분을 굉장히 만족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기존에는 저희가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오류가 조금 있을 수도 있고, 저희가 많은 직원분들의 서류들을 처리를 하다 보면 어떤 분들 거는 정확하게 하고 어떤 분들 거는 좀 누락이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직원분들이 다 직접 업로드를 하시고 누락되는 것도 상대적으로 많이 없어지고 하다 보니까 그분들도 본인의 업무를 직접, 본인의 연말정산을 직접 하셔서 만족스럽기도 하고 정확한 업무 처리도 되니까 더 만족하시는 것 같아요.
다양한 직업군과 연령대의 고객사 직원분들도 핸드폰 하나로 어려움 없이 인증부터 자료 업로드 그리고 결과 확인까지 편리하게 사용했습니다. 연말정산 전체 프로세스에 근로자분들과 협업하며 고객사 정보들도 보안 보장이 되고 사용자가 직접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편리했습니다.